개인정보를 수집, 관리하는 모든 기업, 공공기관, 기타 단체 등은 개인정보 보유기간이 경과하거나 개인정보 수집의 목적이 달성되어 해당 정보가 불필요하게 되면 지체 없이 개인정보를 파기해야만 합니다. 개인정보가 기록된 인쇄물, 종이 등은 반드시 파쇄하거나 소각하고 이를 위반할 경우 삼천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때문에 지금도 많은 공공기관과 기업들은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개인정보를 파기하기 위해 문서를 파쇄하거나 소각하고 있습니다. 문서를 소각하는 경우 불에 태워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차량 단위 대량 운반 비용과 소각시설 이용 문서 소각 비용이 함께 청구됩니다. 또한 대기오염 문제도 있지요. 하지만 문서 파쇄의 경우 세단기, 파쇄 차량, 대형 파쇄기 등 다양한 파쇄 장비를 통해 문서를 세절하기 때문에 복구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파쇄 이후 용해 작업을 거쳐 재활용 종이로 활용하는 것도 가능하기에 기록물의 흔적을 깨끗하게 지워버릴 수 있습니다. 파쇄의 경우 박스 단위의 소량 파쇄도 가능하고 파쇄한 문서를 용해하여 재활용함으로써 환경보호도 실천할 수 있습니다. 파쇄한 종이 일 톤을 재생할 경우 물 이십칠 톤과 나무 열일곱 그루, 이산화탄소 육 점 삼 톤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모세쉬레드는 보안문서 파쇄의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전문 파쇄 업체입니다. 현장 파쇄, 입고 파쇄 등 다양한 파쇄 업무 능력과 철저한 보안의식을 갖추고 있지요. 공공기관, 기업, 방송국 등 각종 기밀이 필요한 다양한 업무에서 발생하는 문서를 처리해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컴퓨터 기록물 파쇄기를 통한 서버용 대용량 하드디스크, 일반 하드, 기록물 장치 등을 파쇄하여 정보 유출을 원천 차단하는 하드디스크 파쇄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문서와 하드디스크 파쇄가 필요하실 땐 일오팔팔 육사팔사 모세쉬레드를 찾아주세요.